안녕하세요. 만원더통신입니다. 인터넷 가입하실 때 그냥 현금만 많이 주는 곳에서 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 아직 중수입니다. 왜 결합을 해야 하는지, 왜 결합을 해서 통신료를 낮춰야 하는지 우선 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들이 에스케이 핸드폰을 세 명이 쓰고 있다고 가정해보면 한눈에 딱 보이시죠? 매월 만 이천이백십 원의 차이가 나며 삼 년 동안 총 사십사만 원의 요금을 더 내게 된다는 겁니다. 사은품이 사십삼만 원인데 요금을 사십사만 원을 더 내게 된다면 손해라는 사실. 그럼 핸드폰 결합만 있을까요? 아닙니다. 인터넷끼리도 결합이 가능합니다. 속칭 패밀리라고 하는 결합 상품인데요. 예를 들어 본가에서 케이티 인터넷을 사용 중이고 이번에 분가를 한다고 두 번째 가정을 해보면 이번에도 너무 잘 보이시죠? 인터넷끼리만 결합을 해도 매월 만 천 원의 요금 차이가 납니다. 삼 년 기준으로 사십만 원이나 할인이 되면 사은품 역시 어떤 상품을 가입하셔도 십사만 원으로 동일합니다. 그럼 이런 곳을 찾으려면 어떻게 할까요? 바로 고객님을 귀찮게 하는 곳을 찾아야 합니다. 통신사와 가입 통화를 하자마자
월 요금은 얼마이고 사은품은 얼마입니다.
이런 곳이 아닌 지금 인터넷은 어떤 걸 사용하는지, 핸드폰 통신사는 어디인지, 혹은 가족들의 인터넷이나 핸드폰 통신사를 알고 있는지 등이 귀찮을 정도의 호구조사가 필요하다는 거죠. 이 세 가지 정도만 확인해 주셔도 매월 지출되는 통신비를 사은품 받는 것보다 더 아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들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일 분의 귀찮은 질문으로 최소 삼십만 원을 아끼실 건지, 일 분이 아까워서 삼십만 원의 고객님의 주머니가 아닌 통신사의 주머니를 채워주실 건가요? 꼼꼼한 상담과 정확한 컨설팅으로 결합 할인 받으셔서 인터넷을 저렴하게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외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거나 저희 만원더통신으로 전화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